약은 약사에게, 제주관광은 윤순희에게. <laughs> 그게 완전히 압권이었어요. 여행을 통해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제주 생태관광입니다. 생태관광은 자연환경이 우수한 지역으로 떠나는 책임 있는 여행이에요. 저희가 생태관광을 하는 이유는 제주도가 우리나라의 굉장히 작은 면적인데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생태계의 칠십 퍼센트가 제주도에 있어요. 그만큼 자연환경이 우수하다. 곶자왈이 제주도의 허파와 가는 기능을 하거든요. 인간에게 허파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제주에 굉장히 좋은 산소를 만들어내준 것이고 지하수의 저장고인데 관광하면서 환경이 굉장히 많이 파괴되는 거예요. 뭐 골프장이 많이 생기면서 곶자왈이 이십 퍼센트에서 육 점 일 퍼센트만 남았거든요. 돌무더기가 많아 쓸모없는 땅이라고 굉장히 개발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언젠가 제주의 자연의 건강은 파헤쳐질 것이다. 많은 사람이 가야 되니까 나무를 베거나 환경을 파괴할 수밖에 없고, 관광객이 아무리 많이 와도 지역 주민이 참여하는 관광 구조가 아니다 보니까 관광업자만 돈을 벌고 가는 거, 관광객은 쓰레기만 생산하는 거, 그리고 사회적인 거는 분명히 주거지 안에 관광객이 지나가면 굉장히 불편한 관계가 소-, 하죠. 나의 일상이 방해받잖아요. 그런 게 관광객 중심으로 하다 보니 지역 주민의 삶이 저하가 된 것 같더라. 관광은 물론 외부에서 사람이 들어오는데 외부에서 사람이 들어와 생기는 현상을 최소화하고 지역 주민이 참여하면서 뭔가 건강한 모델을 만들어가면 어떨까가 저희의 고민의 출발점이었어요.
윤순희 대표는 생태관광을 통해 제주의 환경도 보존하고 지역주민과 여행자가 참여하여 제주의 소중함을 알게 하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오름을 가도 지역 주민을 만날 수 있는 컨텐츠를 갖고 들어가고, 곶자왈을 가도 지역 주민 만나서 컨텐츠를 갖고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하는데요. 그분들은 관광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냥 일상이 있죠. 농업도 하시고. 이분들에게 어떤 변화가 있냐면 이분들이 살고 있는 마을에 자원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생태관광이 갖고 있는 긍정적인 효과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구성원들의 간의 신뢰감 회복이거든요. 자, 우리 집이 있는데요. 우리 집이 가난한 것 같았어. 근데 우리 집 봤더니 벽장 속에 오래된 선조가 문서가 있어요. 그게 가보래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가보를 지키려고 고-, 그 구성원들이 뭔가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주 만나요. 친해져요. 그러면 신뢰감도 회복되고 자기 마을에 대한 애향심이 커져요. 그러면 뭘까요? 그 안에 있는 자원을 보존하고 싶다라는 분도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긍정적인 변화예요. 한 삼 년쯤 진행했던 마을인데 이분들이 깜짝 놀랐어요. 삼 년 전에는 이분들이 이런 말 안 하셨거든요. 우리 마을에 멸종위기 식물이 있어. 근데 또 다른 대화거리가 만들어지고 마을 구성원들이 뭉칠 수 있는 화제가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저는 그런 게 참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그럼 과연 여행자들은 그 지역 가서 뭘 느꼈을까? 생태관광은 굉장히 많은 여행을 한 사람이 와요. 일반 박물관도 가보고 일반 뭐 관광지도 가보고 그러다가 제주 자연으로 돌아오고 그런 분들도 제주 마을로 가요. 여행은 즉 사람을 만나는 거거든요.
우리가 도시의 일상에 있을 때는 내 앞에 떨어진 일만 감하는데 여행을 통해서 그 지역에 가서 그 사람들이 그 작은 공간을 어떻게 보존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봤을 적에 아, 세상에 저런 사람도 있네? 참 좋은 일이야 라는 그 위안도 얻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단순히 자신의 기부가 아니라 그 자연을 본인들이 충분히 가치를 느낄 수 있는 체험 활동이 그 사람들이 조성해줬다면 같이 참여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관계를 만들어가요. 저는 여행은 관계 맺음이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여행 안에서 자꾸만 지역의 문화를 만날 수 있게 하고 지역의 사람을 만날 수 있게 하고 지역의 자연을 만날 수 있게 하고 이렇게 여행자들한테 그런 만남의 장을 저희는 만들어드려요. 여행을 끝나고 갔을 때 자꾸 스트레스가 막 몸이 지쳐서 막 뻐근해서 가는 게 아니라 뭔가 뿌듯함을 안고 간다. 제주도 또 오고 싶어요 라는 마음이 들게끔 간다. 그건 뭐냐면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다시 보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아, 제주도 가면 이번에 뭐 먹을까? 라고 오는 거에서 제주도에 뭐가 있기 때문에 가는 거야. 그 사람에서 또 오고 싶어. 그 자연이 있어 또 오고 싶어 라고 하고, 여행 끝날 때 제가 멘트하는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이제 일상을 돌아가시면 아마 한 삼, 사 개월쯤 되면 다시 또 지쳐 있을 거다. 그때 눈을 감고 떠올려 보셔라. 아마 제주에서 오늘 본 하늘, 제주에서 만난 투박한 아저씨 음성, 이런 것이 아마 다시 나를 편안하게 그때 그 기억을 다 되살려주지 않을 거냐. 우리 여행은 그렇게 할 것이고 그게 그리워서 다시 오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녀는 앞으로도 관계를 맺는 생태여행 안에 머물러 있고 싶다고 말합니다.
저는 여행을 떠나고 싶지가 않아요. 여행 현장에서. 저 개인은 여행가가 돼 있는 거죠. 내가 나이가 들고 내가 연륜이 쌓일수록 내가 환경이 바뀔수록 나와 동시대의 사람들이 원하는 여행을 잘 찾아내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내 또래가 원하는 여행. 그러다 보니까 나는 죽을 때까지 여행 현장에 있을 것 같다. 나와 비슷한 사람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컨텐츠를 개발하기 위해서 저와 같은 사람들이 세상에 많을 거고 그런 사람들이 와서 여행 컨텐츠를 제공받고 여행을 통해서 나눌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누고 이런 공간을 좀 만들고 싶은 게 제 개인 꿈이에요.
지금까지 체인지메이커 오십 명을 만났습니다.